불닭볶음면 한 번 더 갈까요? 불닭볶음면애교 아시나요? 나 한 번 했었는데. 이거도 불닭볶음면 먹고 싶은데 너무 매울까봐 무서워요. 옛날에 친구가 먹는 거 한 번 뺏겨 먹은 적 있는데 혀가 아야 아야 해갖고 못 먹겠어요. 이제 불닭볶음면 먹을 거예요. 여기까지 불닭볶음면이었습니다. <laughs> 이거 삼양에서 고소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이거 어떡하냐? 이걸로 컨텐츠 하나 할까? 불닭볶음면 애교를 동료들에게 보여주었다. 자, 한번 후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불닭볶음면 먹고 싶은데 너무 매울까봐 무서워요.
네, 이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야! 사달라고!
지 돈으로 사 먹지. 저런 게 제일 싫어요. 이 돈으로 사 먹어야 되는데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.
18 내가 지 다이어트 한다고 추석에 어? 소고기를 5만 비싼 걸로 5만원어치를 사줬으면 불닭볶음면 한 봉지 정도는 사줄 수 있잖아.
아, 최악이네요. 제가 오늘 봤던 도네이션 중에 최악입니다.
지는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해주고.
저거.
게이드가 아닙니까?
뭐야, 주피디 왔네요? 그래, 온 김에 얘기 좀 하자. 야, 뭐 하는 거냐, 그게.
뭐?
네 돈으로 먹어라.
야, 내가 소고기 사줬잖아!
네 차라리 비싼 걸 얘기해라. 차라리. 차라리 소고기나 뭐 이런 걸 얘기해라. 뭐 불닭볶음면은 어처구 없.
아!
주피디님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뭐 진짜 주피디님인가요?
불닭볶음면 애교 가겠습니다.
와, 이건 진짜 애교가 아니다. 와, 진짜 이거는 제가 더 귀여운데요?
네?
주피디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, 본인이 본인 저거를 보내신다고요? 대단하신 분이네.
아니, 사달라니까요?
아, 저 반갑습니다. 사달라고요? 아, 진짜 제가 기프티콘 보낼 테니까 예, 저런 거 이제 갖고 오지 마세요.
네.
예, 죄송해요.
<laughs> 불닭볶음면을 보낼 테니까 다시는 저런 거 <laughs> 가져오지 말라고 네 하셨습니다.
뭐야, 희주가 보냈어? 진짜 애교 부리면서 왜 이렇게 눈치를 보냐? 아니, 왜 이렇게 눈치를 <laughs> 많이 봐?
대사 보는 거야.
희주야, 왜 이렇게 눈치? 불닭볶음면 사달라고? 어제 술 샀잖아, 내가. 그냥 네 돈으로 사 먹어, 새끼야. 그거 얼마나 한다고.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사줘. 네?
<laughs>
난 방금 생각을 했어. 저거보다 여기서 춤추는 게 더 낫지 않나.
뭐? 야, 그 방구석에서 애교하는 게 훨씬 낫죠. 뭘 PC방에서 춤추는 게 훨씬 나아요. 그 말이 좀 심하네, 박조연 씨. 불닭볶음면 애교 보겠습니다.
불닭볶음면?
이거도 불닭볶음면 먹고 싶은데 너무 매울까봐 무서워요.
여러분 뭘 욕합니까? 채팅 이쁘게 치세요.
메모장을 켜고 욕을 할 정도야, 저게? 누구야?
이 저분이 해서 다행인 거지.
왜 뭐?
내가 했었으면 뉴스 나왔다.
한삼변님이요? 뭘 운전하다 적어놨으면 추돌 사고가 왜 나와요? 불닭볶음면 사달라고 그냥 조금 찡찡대는 영상인데 재밌는데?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한번 보내볼까요? 이게 어떡해? 야, 화나신 것 같은데? 야! 나가달라고요? 왜 화나셨지? 나 잘못한 건가? 진짜 화나신 것 같아. 어떡해? 아! 아, 화나신 거 맞는 것 같아. 어떡해. 아, 죄송해요.
이거도 불닭볶음면 먹고 싶은데 너무 매울까봐 무서워요. 옛날 친구가 먹는 거 한 번 뺏겨 먹은 적 있는데 혀가 아야 아야 해갖고 못 먹겠어요.
눈으로 욕했어. 나 내 방금 눈으로 씨발년이라고 욕했어. 저 개새끼.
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
이거도 불닭볶음면 먹고 싶은데 너무 매울까봐 무서워요.
나름 또 술자리나 서울 어떤 모임에 있을 때 사석에서 만나 뵀던 분 입장에서 다음 만남에는 죽방을 선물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.
오빠! 어쩐지 저 오빠가 나를 존나 피해. 아니, 맨날 내가 오빠 저 천안 놀러 갈래요? 이러면 아, 네, 언제든지 오시죠. 그러니까 그러면은 내가 날짜를 정확하게 말한단 말이야. 다음 주 수요일에 천안 가겠습니다 하면은 그렇게 말을 했는데 6개월 동안 내 DM을 안 읽으셨어. 진짜로. 제가 DM한 거 보여드릴까요? 지금 6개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내 DM을 안 읽으셨어.
이게 말이야 방구야. 그러면서 김하나 DM에는 답장해주고 맨날 천안 간다 하면 언제든지 오라 그러면서. 왜 근데 반응이 다 똑같아? 이래 반응이. 왜 그러지? 왜 그러지? 여러분 진짜 저 때리고 싶어요?
아, 불닭볶음 펀치님 1,500원 감사합니다.
불닭볶음면애교 가겠습니다.
저희 뭐지? 주피디님이시군요.
이거도 불닭볶음면 먹고 싶은데 너무 매울까봐 무서워요. 옛날에 친구가 먹는 거 한 번 뺏겨 먹은 적 있는데 혀가 아야 아야 해갖고 못 먹겠어요.
저런 애교가
이제 불닭볶음면 먹을 거예요.
죄송합니다. 오케이. 아, 저런 애교가 있는 건 처음 들어봤습니다. 예. 저 주피디님이 원래 또 그런 애교 전문이 아니죠. 원래 약간 그 롤 이렇게 하시는데 롤 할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나오는 그런 또 그런 걸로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보시지, 이렇게 뭔가 억지로 애교 시키고 하면은 또 약간 이렇게 뭔가 하실 뭔가 그런, 예, 또 그런 양반은 아니시죠. 예, 약간 저랑 비슷해요. 저도 애교 딱 시키라고 하면은.
아무도 불닭 안 사줘. 왜 안 사줘? 1,500원밖에 안 하는 거래. 너무 이 세상이 너무 각박한 거 아니냐고. 너무하네. 나 항상 예쁘고 귀엽다고 해주는 사람은 우리 투수들밖에 없다니까?